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성비 좋고 맛도 좋은 불고기 밀키트 추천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소 불고기가 9,900원에 2인분인데 만원도 안 되는 제품인 거예요. 너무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도 연말이라 좀 바빠서 종종 먹는 제품이고요. 가격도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 판매 순위도 1위라 더 믿음이 갑니다. 9,900원에 불고기 전골 댓글창에 올려놓을 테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로 미국산 소고기 그리고 팽이버섯과 썰어놓은 양파, 대파, 양념소스, 참기름이 들어있습니다. 설명서에는 끓는 물에 7분간 삶으라는데 저는 그냥 끓는 물에 담가 놓겠습니다. 소고기는 저울에 재어보니 150g이 됩니다. 살짝 적은 것 같지만 둘이 밥이랑 같이 먹으면 딱 좋더라고요. 고기는 키친타월에 핏물을 제거해줍니다. 접혀있는 고기를 펼쳐가면서 야무지게 핏물을 제거해줄게요. 고기를 4등분으로 잘라줍니다. 양념소스를 넣고 물 120ml를 부어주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국물 많은 걸 좋아해 물 150ml를 부어주었습니다. 고기에 양념이 잘 배이도록 조물조물 묻혀줄게요. 전골냄비에 고기 올리고 양념을 부어준 후 팽이버섯과 썰어놓은 파와 양파를 올려주고 당면을 올리면 끝입니다. 불고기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엄두도 못 내시는 분들, 그리고 너무 바빠 집에서 요리하기 힘든 분들 정말 추천합니다. 불고기와 같이 먹을 김장김치를 꺼내줍니다. 밥에 불고기 국물을 쓱쓱 비벼 김치 올리면 정말 환상입니다. 제가 자영업자라 가게에서 거의 11시 넘어서 마감하고 집에 오면 12시가 넘거든요. 그런데 만들어 놓은 밀키트도 똑 떨어져 다음날 아이들 밥이랑 마땅히 먹을 게 없어 걱정될 때 이 제품 자주 먹게 됩니다. 고기가 익었을 때 참기름을 넣어 다시 섞어주세요. 여러 제품 먹다 보니 가성비 좋고 맛도 좋은 제품들 나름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가끔 이렇게 좋은 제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얼마 남지 않은 연말 잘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